전두환 내란, 노태우 내란, 윤석열 내란, 박근혜 탄핵, 윤석열 탄핵, 두 번 연속 탄핵입니다. 이쯤 되면 국민의힘은 앞으로 정권을 잡기 어려울 것 같은데 만에 하나 정권을 잡더라도 저 당에서 배출하는 대통령은 내란과 탄핵은 기본 전제로 깔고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권한대행이 할 수 있다, 모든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, 이 얘기를 지금부터 깔아놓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 이게 제대로 된 헌법 해석입니까? 내란의 공범들 아니고선 이렇게 얘기 못합니다. 헌법재판소에서 내란 인정했습니다. 그렇죠? 사무처장님?
그 결정문 취지에 보면은 그 부분을 명확하게 그 설치가 돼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은 지금 못 하고 있습니다만은.
알겠습니다. 자, 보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아 왔어요. 한덕수 총리가. 맞죠?
예.
예. 그런데 사월 사일 날 파면되니까 곧바로 마은혁 재판관 임명해버립니다. 이건 다시 말해서 임명권 가지고 장난치면서 재판에 개입한 거예요. 헌법재판소가 여기에 대해서 침묵하면 안 됩니다. 장난치고 있는 겁니다. 헌법재판소를 가지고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번에 또 두 명을 자기가 임명한다고요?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? 헌법재판소에서는 안 된다라는 명확한 입장을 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공수처장님, 윤석열 구속 안 시킵니까?
네.
직권남용 구속 안 시켜요?
어, 지금 우리 수사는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내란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재판 개입했던 한덕수, 내란 계속 옹호하고 있는 한덕수 구속 안 시킵니까?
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뭐 수사 중인 사안이니까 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어, 지금 수사 중입니다.
내란의 핵심 피의자 중 한 명인 이왕, 이완규 법제처장 구속 안 시킵니까? 지금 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맞습니까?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.
뭐 지금 고발 진정 사건 어, 제기되어 있어서 저희들 수사 대상인 사항임을 어, 알려드립니다.
수사 대상이죠. 헌, 헌법재판관으로 지명될, 임명될 자격이 없는 분이에요. 물론 지명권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헌법재판소법을 개정해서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하자는, 하자라는 것이에요.